뭐야, 눈 떠보니 뭐야, 옷이 바뀌어져 있어. 유튜브 날개도 없어져 있어. 카피바라도 없어져 있네. 저의 성벽을 들어갔다? 계단 있는 데까지 갔다? 다리를 타고 안전지역으로 가라는 거지? 왠지 빨간색은 움직이면 안 될 것 같아. 안 된다고. 오케이, 다리 탔어. 아이씨, 초 하나 어떻게 가요? 팔 4개. 아. 팔 4개 오늘 그리고 팔 4개 날아갔어. 안 된다. 오케이, 안전진영 왔어. 여긴 그냥 부두잖아. 이게 터뜨리라고요? 오늘 팔 4개 날라간 거. 오늘 그리고 팔 4개가 날라갔어요. 뭐야? 여기는 오닉스 아닌가? 오리를 찾는 건 좀 용암 쪽으로 가보자. 드래곤이랑 오리 찾는 건 좀 해봤는데, 드래곤을 찾으려면 저격소총을 들어야 한다 해가지고 드는데, 저 뭐야? 저기 있다. 아, 저거 한번 얻어보고 싶은데. 오케이, 가자. 아, 잠깐만, 잘못 불었어요. 잘못 불었어요. 어떡하지?
오리에 일단 찾았고. 맞아. 저기 있다. 근데 오케이. 오케이. 이제 오리 가자. 저기 있다. 아니, 이번에 오리를 찾았는데 백룸이잖아. 사다리랑 골프공을 찾아야 되는데 사다리 먼저 찾았고. 아, 사실 원래는 오닉스가 아니, 백룸이 먼저인데 룰이 바뀌었어요. 아무튼 찾아야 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타고 간다. 오리를 찾아야 된다고요? 또? 제가 라이브를 많이 해서 아는데 저쪽에 있어요. 저기 있다. 가는디. 여기는 스플래쉬잖아. 요곳으로 가려면 얼음광선, 얼음광선, 오리랑 얼음광선? 어떡하노? 라이벌은 배틀 공간 밖으로 나가면 죽을 수 있지. 응? 오히려 좋아. 이상한 자세로 죽은.
안 돼. 오케이. 나이스. 어, 뭐야. 노란색. 노란색 풍선을 타라고요? 네. 여기 머리라고 적혀있어요. 머리. 보라색 말고 노란색. 안 된다. 안 된다. 안 돼. 뭐야, 왜 이겼어? 아, 미션 추가 사항이 있네. 저 하나 터트리고 가라네요. 오, 아, 빨리, 빨리, 빨리. 하나 업고 저기 올라타서 저걸 타라는. 아니, 괜찮은데. 오케이. 이번 거 타야 된다. 타야 된다. 진짜 타야 돼. 타야 된다고. 오케이. 그렇게 타고 다시 농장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다시 돌아오게 되는데.
U U V.
저기요. 게임에 참가하시겠습니까? 아니요.